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게 마무리한 MBC의 클로징 멘트가 무척이나 인상적입니다. 국민은 윤석열을 뽑았는데 실제 김건희가 국정을 휘두른다는 세평이, 김건희가 스스로 밝힌 한동훈과의 문자는 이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대선에서 당선되는 건 대통령의 배우자가 아니라 대통령인데요. 그런데 총선 때 집권 여당의 비대위원장은 물론이고 여당 전당대회를 앞두고 주요 후보의 상대로도 대통령 부인이 거듭 거론되는 상황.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국민의힘 전당대회 과정에 김건희가 전면에 나섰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보냈다는 문자 내용이 국민의힘 정치인들을 들었다 놨다 하고 있습니다.
한동훈을 제외한 국민의힘 당권 주자들의 반응은 한결같았습니다. 영부인을 무시했다. 소통이 안 될 것이다. 그래서 한동훈은 당대표로서 위험하다라는 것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보냈다는 문자 내용이 공개되자 국민의힘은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동훈 후보가 김건희 여사의 문자 메시지를 받고도 무시했다는 폭로가 나오자 당권 주자들부터 일제히 들고 일어났습니다. 원희룡 후보는 당시 비상대책위원장이던 한동훈 후보가 처신을 잘못해 총선에서 참패했다고 비난했습니다.
영부인의 사과 기회를 놓침으로써 총선을 망쳐서 전국의 격전지의 수많은 우리 출마자들의 그 낙선의 아픔과 어떻게 그 책임을 다 할 것입니까?
원 후보는 더 나아가 영부인의 문자 메시지에 답장도 안 한 건 인간적으로 예의가 아니라고 주장했습니다. 나경원 후보 역시 한동훈 후보의 판단력이 미숙했다면서 경험 부족에서 나온 오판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 후보의 사과를 요구했습니다.
실질적으로 이 문제에 있어서 가장 핵심 당사자의 이야기에 대해서 무시했다? 이것은 매우 미숙한 판단이다. 그래서 저는 한동훈 후보로서는 사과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을 하고요.
윤상현 후보도 결국 신뢰가 없다는 것을 방증하는 거라면서 윤석열 대통령과 한 후보의 이런 신뢰관계로 어떻게 당대표직을 수행할 수 있겠느냐고 꼬집었습니다.
일부러 차별화하는 상황이지 않았습니까? 오히려 김 여사하고의 어떤 차별화를 하려고 그런 게 아닌가 이런 강한 의구심도 들고요.
전당대회에 출마한 당권 주자들은 너무나 익숙해져서인지 본질을 애써 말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윤상현은 김건희와 차별화하려 했다는 황당한 말도 합니다. 김건희는 아무런 직책이 없는 대통령의 부인일 뿐인데 김건희와 여당의 비대위원장이 무엇을 두고 왜 차별화를 시도한다는 말일까요?
문제의 본질은 김건희가 국정과 당 운영에서 실질적인 힘을 가지고 있고 국민의힘 쪽에서는 의식하지 못하고 저런 말이 나올 만큼 그런 김건희를 실질적 주인이나 존엄으로 모시고 있으며 존엄을 무시한 대가를 치르게 해주겠다면서 김건희가 한동훈을 낙마시킬 목적으로 직접 국민의힘 전당대회에 관여한 것이 이번에 나온 김건희의 짜집기 문자의 본질입니다. 그것이 아니라면 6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자신이 언론에 노출돼봐야 득될 것이 없는 김건희 입장에서 저런 문자를 짜집기해서 공개할 이유가 없는 것입니다. 어차피 거부권이 무력화되지만 않는다면 임기 내에 치러질 선거도 없고 처벌받을 가능성도 없으니 앞으로 숨는 일도 없을 것이고 오히려 한동훈의 정치적 야욕 때문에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자신들이 위험해질 수 있다. 이런 위험을 감수하느니 이번 기회에 전면에 나서서 자신의 힘을 드러내서 직접 국정과 당의 운영에 관여하겠다. 이것이 문자를 공개한 김건희의 의지이고 본질입니다. 당내 선거의 특정 목적을 가지고 외부인인 대통령 부인이 저렇게 관여해도 되는 것일까요? 부인이어서 상관없다고 선관위와 권익위와 검찰은 또 주장할까요? 그 외부인 중에는 대통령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통령이 개입해도 선거법과 공무원 정치중립 위반인데 대통령도 아닌 부인이 나서서 설치는 모양이라니. 이것이 김건희 치맛바람에 휘둘리는 정부 여당의 현주소입니다. 김건희의 돌발 행동에 당황한 건 한동훈입니다. 한동훈뿐만 아니라 한동훈을 다시 띄워서 윤석열과 김건희를 좀 숨기고 국민의힘을 살려보고 싶은 일부 기레기들과 한동훈을 원했던 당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한동훈 후보는 영부인과의 사적인 논의는 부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집권당의 비상대책위원장과 영부인이 사적인 방식으로 공적이고 정무적인 논의를 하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한동훈 후보는 그러면서 당시 공적인 라인을 통해 김건희 여사의 사과를 여러 차례 건의했다고 밝혔습니다.
당정 간의 신뢰가 가장 중요한데 당원들이 많이 우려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당 안팎의 공세가 극에 달하자
김건희 문자에 답하지 않은 것이 당정 간의 신뢰 문제라고 윤상현이 말합니다. 이런 모습이 국민의힘이 바라보는 김건희의 위치입니다. 만약 김정숙 여사가 저랬다면 기레기들이나 국민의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한동훈 후보는 반년이나 지난 시점에 왜 문자에 얽힌 이야기가 공개됐는지 의문이라고 반격했습니다.
시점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지 좀 의아하고요.
그러면서 공개된 문자 내용은 실제와 다르며 사실 김건희 여사가 보낸 문자는 사과하기 어렵다는 것을 강조하는 내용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김건희가 공개한 문자가 짜집기 했느냐 아니냐를 두고 진실 공방으로 번지고 있는데 원본을 공개한다면 어느 쪽이 타격을 받을까요? 한때 동훈이 개라고 부르던 김건희와 누님 형수님이라고 부르던 한동훈 사이에 막장 드라마가 펼쳐지고 있습니다. 김건희가 먼저 칼을 뺐으니 다시 화합하기는 어렵습니다. 김건희의 문자 공개는 두 사람만의 문제에서 국민의힘 전반으로 번졌습니다. 이제 윤석열에게 남은 카드는 조국 혁신당이 발의한 한동훈 특검법 안의 내용으로 조국 대표를 쳤던 방법으로 검찰을 시켜 선제적으로 한동훈을 칠 수 있느냐는 것이고, 한동훈은 그대로 정치권을 떠나 공멸을 피하든지 다시 한번 공개적으로 바짝 엎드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용서를 구할 것인지, 아니면 확인된 당내 지지 기반을 중심으로 정치인으로서 성장을 도모하면서 무수하게 가졌을 것으로 보이는 윤석열의 약점을 터뜨릴 것인지가 남았습니다. 문제는 검찰과 기레기들이 어느 쪽에 줄을 서느냐가 관건인데 현재로서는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모양새입니다. 문자가 공개되었는데도 불구하고 한동훈에 대한 지지세가 꺾이지 않는다면 국민의힘 당원들이 사실상 윤석열에 대해서 탄핵했다 보아도 됩니다. 전당대회 출마자들이 문자 문제를 증폭시키는 것은 그만큼 한동훈의 지지세가 막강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번 일로 한동훈이 이전 전당대회에서 나경원 안철수와 같은 처지가 될까요? 확산을 바라지 않는 한동훈과 기회라 여기는 당권주자들. MBC 뉴스데스크는 김건희 문자의 진실 공방과 국민의힘 전당대회와의 연관성을 집중 분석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문자 이슈가 진실 공방으로 번지고 있는데 국민의힘 출입하는 손하늘 기자와 짚어보겠습니다. 손 기자, 먼저 잠깐 물어보자면 텔레그램 혹시 쓰시나요?
네.
언제 쓰세요?
텔레그램을 많이 쓰는데 뭐 예컨대 저 같은 경우는 비공개 의원총회를 취재하거나 뭐 아니면 뭐 의원들의 말씀 자료를 미리 받거나 이런 좀 내밀한 정보를 주고받을 때 했습니다.
내밀한 이야기.
예.
그 김건희 여사와 한동훈 당시 위원장이 나눈 메신저 대화잖아요. 둘이 나눴는데 그러면 사실 어느 한쪽이 공개를 한 걸 텐데 어느 쪽이라고 보는 게 뭐 지배적인 평가인가요?
김건희 여사 쪽이라고 보는 게 좀 지배적인 평가 같습니다. 그냥 문자도 아니고 이메일도 아니고 말씀하신 텔레그램 보안 메신저의 1대1 대화가 공개가 된 거잖아요. 이 사정을 잘 아는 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이 문제 메시지가 전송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일부 친윤계 인사들이 이미 이런 사실을 다 알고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들이 확인한 건 보낸 문자, 그러니까 김건희 여사 쪽에서 캡처된 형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네.
유출 경로가 김 여사 쪽일 가능성이 높다는 건데 어제 방송 직후 김 여사와 가까운 장예찬 전 최고위원도 CBS 방송 내용은 사실에 부합한다 이렇게 밝힌 것이 이 같은 분석에 힘을 싣습니다. 김종혁 당 조직부총장은 김 여사가 공개하라고 내용을 보내주지 않는 한 이건 불가능한 일이다 라면서 이번 일을 두고 기가 막힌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김건희 여사 쪽에서 보낸 걸 이제 공개를 한 거다, 직접.
예.
자, 그러면 한동훈 후보가 처음에 그랬잖아요. 이게 원본이 아니라 재구성된 메시지다. 그래서 사과해보니까 효과가 없더라. 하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하겠다, 뭐든지 뭐 이런 거였잖아요.
네.
근데 이걸 재구성한 걸 다시 생각해보면 앞뒤만 바꿔도 사과를 원하면 하겠다. 하지만 해보니까 효과가 없더라. 이건 사실 안 하겠다는 얘기잖아요. 근데 결국 한 후보가 이 반전된 내용을 공개하면서 사과 안 하려고 한 거다. 이렇게 얘기한 거죠.
예, 그게 쟁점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전체가 공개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아다르고 어다르고 문장 순서를 어떻게 만드냐에 따라서 내용이 180도로 달라질 수가 있거든요.
네.
지금 김 여사가 문자를 보냈고 한 후보가 답장을 안 했다. 이거는 다툼이 없는 사실입니다.
네.
자, 그런데 문제는 내용이 뭔지를 두고 진실 공방이 벌어지고 있는 건데요. 이 문자 내용을 공개한 김규환 CBS 논설실장 스스로도 사적인 부분도 있고 부적절한 내용도 있어서 핵심 내용만 정리했다. 이렇게 밝히기는 했습니다. 이 사적이고 부적절한 내용이 이게 뭐냐, 이게 관심이 가는데요. 결국 메시지 전체가 공개되지 않는 한 진실 공방은 당분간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문제는 이런 메시지가 더 있다는 겁니다. 여권 관계자에 따르면 김 여사가 한 후보에게 선거기간 텔레그램을 보냈지만 무시된 게 한 차례가 아닌, 이번 한 차례가 아닌 여러 차례였고, 그리고 김 여사가 전화 연결까지 시도했지만 한 후보는 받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 여사와 가까운 장예찬 전 최고위원도 다음 주 더 자세한 내용을 공개하겠다며 추가 폭로를 예고했습니다.
이 내용이 끝이 아니라 다른 내용이 있다. 그러면 또 파장이 더 커질 수도 있겠네요.
네.
자, 근데 이 메신저 대화가 1월이었죠.
네.
근데 지금 6개월이 지난 거잖아요. 왜 이 시점인지가 궁금한데 한동훈 후보 그랬죠. 자기도 의아하다라고 했고 또 일각에서는 김건희 여사 전당대회 개입설 뭐 이런 얘기까지 나오던데 어떻습니까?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도 계속 전해드리고 있는데 전당대회가 국민의힘에서 한창이잖아요. 어대한, 어차피 당대표는 한동훈 이런 기류가 굉장히 강합니다. 이 대세론을 깨기 위해서 친윤계를 중심으로 뭐 한동훈 위원장의 총선 참패 책임론, 윤한 갈등설 이런 걸 계속해서 제기해 오고는 있는데 전당대회를 지금 2주만 남긴 지금까지도 눈에 띄는 지지율 변화가 없는 상태거든요.
네.
자, 이런 가운데 당장 다음 주부터 시작되는 6차례의 방송 토론을 지금 코앞에 두고 있는 시점에 불화설의 물증이 나왔다. 이 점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 주부터 뭐 합동 연설의 방송 토론 이런 것들이 쭉 시작이 되는데 이 방송 토론에서 원희룡, 나경원, 윤상현 후보가 합동으로 한동훈 후보에게 당신 왜 답장조차 하지 않았냐 이렇게 거칠게 밀어붙이면 한 후보는 이 수세에 몰리는 구도가 나올 수밖에 없죠.
네. 네.
자, 그리고 당심 80%로 치러지는 전당대회에서 당원들은 아, 한동훈 후보가 되면 뭔가 용산과의 갈등은 불가피하겠구나, 화합이 잘 안 되겠구나 이런 인상을 받게 될 겁니다. 한동훈 후보를 주저앉히려는 의도로 지금 갈등 관계에 있는 대통령실이나 친윤계에서 이런 걸 흘린 거라면 앞으로 파장이 좀 만만치 않을 걸로 보이죠.
네.
이 때문에 천하람 개혁신당 원내대표는 이번 사건을 김건희 여사의 전당대회 개입으로까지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막장 인간들의 막장 모습을 보고 있는데 그것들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큰 권력을 지녔습니다. 지난 총선에서 역대급 승리를 거뒀음에도 200석을 얻지 못해 막장들을 이런 모습을 봐야 하고 단칼에 쳐버리지 못하는 작금의 상황이 다시 한번 아쉬워지는 대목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